어느 편의점 본사의 김주임은 연말 모임에서 알게 된 거래처 담당자를 만나서 허탈한 일을 한번 겪었습니다. 분명 지난 모임에서 자기 소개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자신을 확실히 알렸다고 생각했는데 거래처 담당자는 자신을 그저 뿔테 안경에 키 좀 큰 사람 정도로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기억을 확 사로잡는 자기소개를 할 수 있을까? 오늘은 비즈니스 모임과 공식적인 발표 자리에서의 자기소개를 인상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먼저 비즈니스 모임에서의 자기소개법. 여기서는 세 개의 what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단계 for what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나를 알리려는지 확실한 목적을 갖고 자기소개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름을 확실히 기억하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친분을 쌓게 만드는 목적인지 아니면 비즈니스에 도움되는 관계를 맺는 그런 목적인지를 정해야 되겠죠. 바로 이 3 what에 따라 자신의 소개 내용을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이름을 기억시키는 게 제일 큰 목적이라고 해볼까요? 그럼 자신의 이름에서 연상될 만한 재밌는 단어를 통해 관심을 끈 뒤에 거기다가 자기 이름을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때 관심을 끌기 위한 단어는 유행어나 예능 프로그램 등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가령 강수지 씨가 수지 맞으세요라는 인사말을 프로그램의 트레이드 마크로 썼던 것처럼 말이죠. 이 경우 상대방은 자신을 볼 때 강수지 씨를 떠올리기도 하겠지만 나중에 TV에서 강수지 씨만 봐도 나를 연상하지 않을까요? 아마 강수지보다 더 자주 TV에 나오는 연예인이면 더욱 효과가 크겠죠. 한편으로는 고유명사를 활용해서 기억시키는 것도 강추합니다. 자, 어떤 분 이야기인데 내 기억에 유난히 각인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머리숱이 별로 없었는데 특별히 기억되는 상황은 없었지만 결제를 위해 그가 내민 카드와 개인정보를 통해서 그가 비뇨기과 의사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그 후 1년 지났을 때 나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익숙한 고객이었는데 정확히 누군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 고객. 근데 비뇨기과 의사였습니다. 비뇨기과 의사라는 걸 기억하고 나니 그 다음부터 그가 무엇을 구매했는지부터 구체적인 이 기억들이 쭉쭉 떠올랐네요. 그의 기억 중에 왜 비뇨기과 의사라는 키워드가 가장 먼저 떠올랐을까요? 그 이유는 고유명사이기 때문입니다. 고유명사만큼 기억하기 쉬운 게 없다고 하죠. 저는 명함을 나눠주면서 이름보다는 저를 대표할 그런 고유명사를 이야기하곤 하는데요. 나중에라도 얼굴 동그란 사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경상도 사투리가 좀 억수로 들어가죠? 하하. 동그라미, 경상도 등의 고유명사를 사용해서 상대 기억에 나를 각인시킨 것이죠. 뿐만 아니라 동그라미라는 이미지, 모나지 않은 둥글둥글한 성격의 이미지라는 것도 함께 전달하면 좋지 않을까요? 이뿐만 아니라 자기소개에 꼭 들어가는 학력, 경력, 가족관계 같은 개인 이력도 for what에 맞춰서 필요한 것만 골라 활용하시면 좋겠죠. 구구절절한 이야기는 정작 핵심적인 부분을 희석시키면서 기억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참석자들 사이에 시간만 잡아먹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만 전달할 뿐이죠.
2단계 So what입니다. 사실 많은 직장 초년생들은 자신을 소개할 때 장점 중심으로 어필하죠. 하지만 듣는 사람들은 거기에 별 관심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내 소개 내용이 상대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를 항상 고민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So what을 해결하기 위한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모임 주최 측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지, 또 모임의 취지와 나의 관심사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를 한번 언급해 보시면 어떨까요? 만약 좋은 아버지 모임에 나갔다고 해볼까요? 여기서는 사업 이야기보다는 가족 이야기 같은 것들이 좀 더 낫겠죠. 이를테면 자식과 함께 축구한 얘기로 자기소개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아들에겐 부족한 아빠입니다 라는 겸손한 마무리 멘트면 요새 세상에 더욱 적합한 그런 얘기 아닐까요? 다음은 3단계 Now What입니다. 이 모임에 내가 어떤 역할과 기여를 할 수 있을지 소개하는 그런 실리적인 멘트죠. 나에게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모임을 위한 마무리 멘트가 좀 바람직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화합을 이끄는 덕담 또는 내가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진심 어린 얼굴을 같이 곁들이면 더욱 좋겠죠. 일례로 예전 동호인 모임에서 어떤 대표님이 하신 인상적인 자기소개가 생각나네요. 그분은 모임이 파는 자리에서 저는 앞으로 이 모임에서 불량식품 아닌 영양가도 있는 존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갑자기 뜬금없는 불량식품? 영양가? 궁금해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던 것은 이분이 식품회사 대표였다는 것이죠. 이 재치 있는 마무리 멘트를 통해서 자신의 분야를 자연스럽게 알리면서도 이 모임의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그 의미까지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오래 기억에 남지 않을까요? 지금까지는 공식적인 모임에서의 자기소개법이었고, 지금부터는 공식적인 어떤 발표 자리, 많은 청중들 앞에서 자기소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먼저 질문을 한번 던지면서 시작해보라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대표가 와서 스피치를 한다면 청중들은 대충 이렇게 기대하지 않을까요? 아마 회사 이름하고 대표 이름 밝히고 그 다음에 자기 업종 이런저런 얘기 하겠지. 그런데 만약 청중들에게 질문을 던지는 걸로 시작한다면 청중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궁금해하면서도 약간 긴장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적어도 앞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긴장과 함께 집중력은 늘어나겠죠. 가령 자동차 엔진업체 대표가 자신의 회사를 소개한다면, 우리 회사는 자동차 엔진을 만들고 2003년에 설립됐고 직원은 한 200명 정도 됩니다. 이렇게 스피치의 문을 여는 것과, 여러분 다들 운전하시죠? 평소 차 성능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셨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주목도를 불러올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일방적으로 준비해온 것을 던지는 게 아니라 청중의 답을 구하고 있으니까요. 청중은 이런저런 답을 말하고 나면 연설자는 이 답에 이어서 네, 엔진이죠? 맞습니다. 저는 엔진 만드는 회사의 엔진 역할을 하고 있는 대표 아무개입니다. 여기서의 중요한 지점은 모두가 쉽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어야 한다는 점이겠죠. 어려운 질문은 괜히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몰입도 방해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쉽게 공감 가는 에피소드로 시작하라입니다. 자신의 경험이든 다른 사람의 경험도 좋습니다. 또 지어낸 얘기라도 괜찮죠. 저는 미용 도구를 납품하는 회사에 다닙니다. 이렇게 평범하게 소개하기보단 저 방금 전 박 대리님하고 오랜만에 인사 나눴는데 자연스럽게 저는 박 대리님 헤어스타일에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참 잘 어울리십니다 라고 말했는데 박 대리님도 저에게 어우, 참 좋은 구두 신으셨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박 대리님은 알고 보니 구두업체 다니시더라고요. 하하하. 이런 게 바로 직업병 아닌가요? 어때요? 이러면 좋은 분위기 속에서 출발해서 여러분의 발표를 흥미롭게 듣기 시작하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최근에 핫 이슈와 자기소개를 묶어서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누구나 알고 있을 법한 이슈를 하나 만들어갖고 거기에 본인을 엮어서 소개해보라는 거죠. 몇 달 후면 선거가 있죠? 저는 선거를 매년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여의도에서 광고회사를 하고 있는데 선거철이 대목이거든요. 아마 청중들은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는지 꽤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길에서 아마 선거 벽보만 봐도 여러분 생각하게 돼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상대방 머리에 각인된 자기소개는 그 이후에 얘기를 보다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귀를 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고 마칠까 합니다. 오늘 두 가지 상황에서의 자기소개법. 첫 번째, 비즈니스 모임에서 자기 어떻게 소개할 건가. 3 what을 말씀드렸죠. 맨 먼저 생각할 것은 과연 내가 소개하는 목적이 뭔지, 이 모임에 대한 내 소개 목적이 뭔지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 중에 하나에 맞춰서 자기소개를 연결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what은 뭘까요? Now what. 자, 마무리할 때, 자기소개 마무리할 때는 자기 중심으로 끝내지 말고 이 모임에 내가 기여하는 부분, 뭐 그런 거에 대한 취지를 담으면서 자연스럽게 마무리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세 번째 what은 어떤 what이죠? 네, so what이죠. So what. 그래서 이 모임을 주최한 측과 내가 어떤 관심사에서 연결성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갖고 자연스럽게 던지면서 자기소개를 해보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소개하는 방법. 첫 번째 뭘까요? 질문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생뚱맞게 먼저 청중에게 질문을 던져서 주도권을 잡고 시작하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두 번째는 공감 가는 에피소드로 시작하라. 그래서 진정성, 공감대가 우선 형성이 되면 그 발표는 반쯤은 마음의 벽을 허물고 청중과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소통의 좋은 장소가 되겠죠. 세 번째는 최근 이슈, 많은 사람들이 알만한 이슈를 하나 잡아서 거기다 자기의 어떤 내용을 연결해서 소개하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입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예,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 하고 구독 버튼 부탁드리면서 행복한 한 주 뒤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